너가 생각한 그 마지막 그림을 보고 그냥 느끼는 말고.
그림 뭐 니가 쓰는 거.
아니, 그렇게 어떻게 보이나.
응, 나 찍고 있어.
어떻게 보이나. 돌덩어리?
이거 좀 빌릴게. <laughs> 깨끗해.
아, 내 거가 주...
정답은 얼굴이 나리민 기린.
얼굴이 나리민 기린. 그래서 내가 어떻게 그랬냐면, 그치, 내가 어.
어, 근데 나림이 닮았어.
내가 나림이 닮게 그렸어. 아니, 또 아니 얼
털.
기린이 유나.
아, 유나.
저 누가 그렸냐 이거?
나.
주둥이 뭐 유나 기린.
미안, 내가 그랬어.
야, 근데 귀엽다. 이거 다시 나림이 같아졌는데. 기린이 재은이가 됐거든. 야, 누구야 김수벽? 누구야? 누가 그렸어?
야, 기린.
기린 나림. 어, 다시 돌아왔어.
이건 내가 한 거니까.
폼푸린 코스프레한 유나.
비슷한데? 내가 그렸어.
미쳤어. 폼폼푸린 얼굴, 얼굴 장유나.
폼폼푸린 얼굴
왜 이렇게 활짝 웃고 있어, 얘 누구야?
정신
그 내가 했어. 이거 나림이. 이거 나림이.
왜, 왜, 저 사람 왜 이렇게
이거 나림이가 그렸고. 이거 서희가. 어, 내가 내가 맞췄어. 아니, 정답이 아니야.
이게 뭐예요?
이쑤시개 같이 쓰시는 폼폼푸린과
이게 폼폼푸린이야. 이거 누가 그렸어?
나는 유나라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유나가 이빨 이게 환하게 웃잖아.
아니, 너무 환하게. 맥. 맥. 윤호 거.
야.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야, 이거 뭐야, 누구야?
아니, 이게 말이 이상해. 방탄 좋아해서 콘서트 아, 난 가시 노래 부르는 거 왜 어떤 노래를 부르냐고.
가서 노래 가서 가서
야, 나는 근데 이게 나 이거 콘서트인지 모르고 나는
그래서 방탄소년단 피규어들을 협찬 내가 그래서 네 생각 첨가하지 말라고 했더니.
아니, 근데 야, 이거 솔직히 이거 너무 이거 피규어들한테 집이 아닌 근데 유나가 왜 이렇게 커졌어?
야,
유나 여기 빠순이었는데. 안 돼요.
안 맞아. 샌드핑이지.
이지. 왜냐면
이렇게 안 맞을 수가. 시작하자마자.
아, 안 해준다 말고.
예, 샌드핑. 띠용핑.
아니, 근데 아니.
띠용핑. 띠용핑.
아, 띠용이 너무 띠용이 너무 사기꾼 같이 생겼어.
띠용핑. 마술사야.
얘는 선물 주잖아, 얘는 선물.
아니,
근데 얘는 여기서 비둘기가 나올 줄 몰라. 아, 야.
어, 푸딩핑.
아니, 아니, 아니.
뭐야, 핑?
야. 아니.
푸딩핑.
야. 근데 아니, 아니.
잘못 걸렸어.
아야, 모야핑도 귀여운데.
야, 너 고르고 나서 근데 나 멜로핑이 좀 더 좋은 것 같거든.
응, 맞아.
야, 띠용핑을 하면 어떡해.
야, 띠용핑 귀여워.
아니, 띠용핑 사기꾼 같아. 아, 아 근데 유나야.
어? 어?
아니.
야, 너무 힘들어, 이거.
아니, 근데 샌드핑 해야 돼.
띠용핑.
아니, 씨발. 야!
아니야, 꼬꼬핑이 마음에 들어.
아니야!
동글동글. 띠용핑.
아, 아, 저, 아니.
핑어.
근데,
야, 근데 얘 이 대 일은 너무한 거 아니야? 우리 얘 편 들어주자.
근데, 아?
김솔 진짜 못해. 핑크지.
너네 근데 왜 이런 것만 해? 나 이런 건.
가리지 마.
뭐야? 네 얼굴로 가리지 마.
이거 다. 조금만 그리라고 했지. 안녕. 모모코신과 코코아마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에이에스엠알, 코치의 달인 에이에스엠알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이거 친구 아니야, 친구. 친구.
뭐해요? 선생님.
할 게 없어요, 여러분. 뭐 할까요? 너 슬라임 만질래?
슬라임이 어디서?
사야지.
아.
얘가 이기죠, 원빈이.
원빈이긴 해. 원빈이긴 해. 근데 의주님도 진짜 잘생기셨어.
그게 고르지 마.
나도 쟤 비싼 거 말고 싼 걸로 했던 것 같은데.
그치? 나오겠다. 야, 너 잘 나왔다.
아니 근데 나는
야, 이거 너무 다른 사람이잖아요.
갈래.
공지방에 들어간 사람이.
내가 들어간 적도 없는데.
불교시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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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열한 시 오십 분에 끝나고 위키드가 아홉 시 몇 분에 시작하는데
근데 왜 이렇게 일찍 불러?
어떻게 하면 공핍의 권위자가 될 수 있죠?
정서적으로도 궁핍하고 금전적으로도 궁핍하고 육체적으로도 궁핍하면 궁핍의 권위자가 될 수 있습니다. 다들 노력해보세요.
궁핍의 권위자 촬영.
위장염에 걸려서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아니, 먹긴 했지만.
끝나면 저희 집에서 김치찌개랑
전 김치찌개가 너무 먹고 싶어요.
김, 김치찌개랑 뭐지 뭐더라 계란말이 먹기로 했어요.
기암찌, 기암찌. 오늘 포카리 사서 집 갈 거고요. 오늘 애들한테 살 빠졌던 소리만 다섯 번 들었고요.
나 실제로 삼 킬로그램 빠졌어요.
좋은 거냐고 이게.
좋은 게 좋은 거잖아.
그래. 그래. 이거 걸렸는데 살쪘으면 너무 슬펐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자. 고마워. 럭키비키 마인드가 되었어. 안녕. 다 나으면 돌아올게요. 김치찌개 먹방으로 돌아올게요.
야, 그거 다, 다 낫고 저희 집에서 김치찌개 먹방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아, 맞다. 중요한 걸 안 알려드렸어요.
자, 바로 뭐냐면요.
수능 성적표가 나왔어요. 이렇게 나온답니다.
최저가 맞췄어요.
잘했죠? 근데 이제 대학 하나 남은 거임.
Good girl. <laughs> 오강탈.
아, 그리고요. 저 처음으로 성찰일지라는 걸 썼어요.
저 세 장 썼어요.
아니, 근데 수능 끝나고 사복은 솔직히. 아니요, 제가 잘못한 거니까요.
그, 심지어 오늘.
여보세요. 어, 나 왜 이렇게 이상하게 생겼냐?
연주.
어, 하트 잘 됐네?
그치?
어.
아, 연주를 못하면.
애기 같아서.
아니 가연이가 살짝 박자 밑, 너 박자 감각이 좀 사라졌다.
집에 가.
지금 뭐 하고 있죠?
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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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맨날 걸어. 맨날 맨날 걸어.
너 또 안 찍은 거야? 유튜브?
맞아. 진짜 멀어. 뭐 하는지 말해주세요.
오늘은 피자스쿨에서 이 대학을 합격 받아, 아니, 제가 피자스쿨 합격 받아가지고요.
그냥
전 와플 대학이에요.
그냥 그냥 학급에 학급에
피자스쿨 다녀가지고. 학급에
합 학 학급에
오늘 피자스쿨로 가요.
가요 가요.
그래서 거기서 공부 한번 해보려고 제가 이 그 안 했던 공부를 피자스쿨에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누가 유나야 누가 스토리 좋아요 눌렀대. 유나야.
저희 고 저희 고구 저희 고구마 피자.
고구마 피자 먹어요. 고구마 피자 먹어요.
야, 빨리 오라고.
안녕 안녕 안녕.
어머 어머 어머.
그녀가 그려갈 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녕하세요.
측정중.
저희는 안녕하세요. 저희는 피아노 엔터테인먼트 유리 샤샤
뭔데 그게?
도도
입니다. 합쳐서 합쳐서 뭐야? 유리 유샤 도 유샤도입니다.
또
지금 생각해낸 거야?
어.
헐.
너도 하나 해.
뭐 할까?
너 인점.
야, 완전 이상해. 다른 거. 귀여운 거 깜찍한 거야지. 유리 샤샤 도도.
오. 아, 님 주주 해야지.
아, 주주 할게. 너가 샤샤 해.
어, 샤샤.
그래, 나 샤샤 할게.
다시 하자 그럼.
나는?
안녕하세요. 너는?
너 카메라맨.
아니, 너는 나코니, 나코니.
나콘 어때? 나콘?
안녕하세요. 저희는 피아노 엔터테인먼트의 주주 샤샤입니다.
유리 도도
그리고
나 뭐라 했지?
비바.
아, 너무 저희는 피아노 엔터테인먼트 주주
유리 도도 샤샤 나콘.
그리고
아주 나이스해 지금.
쌤 언제 오셔?
맛있게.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자고 있는 소원이. 연주가 독감 예방을 위해 마스크를 줬어요.
저는 갖고 왔어요.
어.
나 근데 진짜로 나 김토끼 김토끼랑 만나고 나 김토끼랑 너무 결혼하고 싶어.
해, 응원할게.
토끼랑 결혼하고 싶지 않아.
네, 좋은 카드를 주지 않았단 말이야.
나도 나한테 좋은 거 없어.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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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야, 나 일단 이거
나 너무 잘.
연주야 너야.
연주야 너야. 이렇게.
다 있어. 뭐해?
연주.
뭐랑?
집에 자꾸 노랑해.
초록. 아.
와, 다 바꿔.
아.
노랑이.
아. 오. 아싸. 아이.
오노.
헐.
어떻게 이래? 나야?
오. 뭐해?
아, 맞나?
어, 뭐야?
어, 나야?
아니.
맞기.
강박이 있어서 한쪽으로 카드를 넣는다는 실화냐?
별, Q, T, O. 응? 아까 돌아 돌아. 아, 너무 빨리 돌았어.
이렇게.
오늘의 메뉴 소개.
오늘은 양갱이 한 개 있고요. 요거는 제가 건넨 이불. 여기 안에는 이제 토마토 소스를 절인 밥이 있어요.
나오는구나.
오늘?
응.
왜?
부자였었거든? 근데.
어, 오십만 원?
응.
왜, 왜 오십만 원 왜 들어?
그래?
아, 추워.
안녕하세요. 저기 안에 들어가 있을까?
망치기 조심해.
그거 내 앞접시로 써도 되니?
어때요? 제 오늘 속눈썹 붙였어요.
예은아.
우리 반 인기 스타.
빨리 소개해줘.
이건 크롱과 뽀로로인데요. 뭔지 모르겠어요. 백설공주 난쟁이.
이거 그건가 보다. 짝짝이.
아, 짝짝이야?
야, 근데 저 공중이가 너무 웃겨.
서원아, 우리 한 번 더 할래?
우와.
야, 이거 우리 가면 뭐 주지 않냐?
뽀로로씨 찾아요. 뽀로로씨 찾아요. 그 트와이스 팬인가?
야, 복주머니가 아니었어, 소원아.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삼 학년 이제 수시 마감이 어제 됐는데 어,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어, 어제까지 최종적으로 의예과는 열한 명이 합격된 것 같아요. 열한 명이면 아마 역대급인 것 같아요. 서울대 한 명, 연세대학교 네 명, 고려대 두 명, 의대 열한 명, 한의대 한 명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학년
진짜로?
다음은 이 학년 오 반에서 진행되는 귀신의 집 부스인데요. 공포 방탈출 부스로 정신병원 환자를 죽인 범인을 찾아야 하는 부스입니다. 영상 시청하겠습니다.
야, 나는 그냥 귀신의 집만 한다는 줄 알고.
왜?
영상 안 나와? 귀신의 집만 한다는 줄 알고 괜찮다고 했는데 저까지 또라 따라.
이것까지 비슷하면 느개 비고
야, 야, 괜찮네.
근데 이렇게 하고 싶을까 본인들이? 이렇게 하고 싶어 지들이?
아, 작년에 우리도 안 만나.
그래도 우리 유나 웃음소리는 안 나오네.
아이씨.
다음으로는 이 학년 육 반의 영화 상영관 부스입니다. 영화 상영 및 팝콘 판매.
우와, 멋져요.
야, 야. 헐. 우와. 우와.
슬픔을 견뎌내고 열심히.
왜 시작을 안 하지? 몇 번이요?
근데 왜 작년보다 되게 안 시끌시끌해?
그니까.
아니야.
찍히고 있어? 똑같이 잘 몰라.
아니, 박재훈.
맛있겠다. 야, 지금 개 길어.
왜 항상 광각으로 찍는 거야?
야, 너 아주 길이같이 나와. 눈싸움을 해보세요.
네.
손님 잘라드릴게요. <laughs> 길이 어떠세요? 야, 이거 겁나 멋있어.
메이컬리실로 오세요. 우리 반에서 라면 먹고.
야, 표정 개귀여운데 진짜.
야, 혼자 하고 있어.
네, 나눠 먹.
이거 어. 아, 여기 있다. 아, 얘는.
야, 근데 너무 안 튀는데? 그렇게 튀지도 않는데.
아니, 얘 언니랑 마라탕 먹으러 간대. 한 시에.
뒤로 밀어.
언니가 내일 하러 간대. 그래서 뒤로 못 밀었는데. 그래서 얘 하나도 못 보고 그냥 점심 먹고 집 가. 아니, 얘 원래 근데, 근데 얘 원래 원래 세 시에 집 가려고 했대. 알바 가기 전에 자야 된다고.
그냥 죄인이 되셨는데?
나 과일이 될 거야.
오늘 뭐 나온지 말해주세요.
오늘 오늘은 예쁘죠? 오늘은 짜장면이랑 만두랑 야구르트랑 새우튀김이 나와요.
음, 앞으로 카메라를 켜고 급식을 물어봐야겠어요. <laughs> 서희는 뭐 하는지 볼까요? 환자띠니. 환자띠니. 안 먹는 밥. 환자띠니랑 먹. 브이로그였던 것입니다. 환자띠니 돼서 집감. 안녕.
안녕.
너 또
오늘은?
아니, 이, 이 아트가
그 연말 연말 브이로그?
이 아트가 아니더라도 뭐랬지?
삼 학년 몇 반이지?
이게 진짜 개싸.
아이스크림. 응, 아무도 없다. 김치 맛있어?
근데 딱 봐도 맛있는 김치, 맛없는 김치.
<laughs> 뭐지, 당황스러워. <laughs> 뭐지?
아, 근데 너무 조금 잘랐나? 유나, 유나가 앞머리 잘라달라고 한 게 살짝 머쓱해질 정도로 조금밖에 안 잘랐어. <laughs> 너가 잘라봐.
어? 안 돼. 아싸? 안 돼! 안 된다고!
왜?
저는 오늘 도시락을 조금 싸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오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내일은 아홉 시 반까지 아, 등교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그리고
누구야?
유나 왜 있어? 유나 졸업식 간다며.
아, 그러네.
끝나고 끝나고 밥 먹기로 했어 그냥.
힘들어.
물 있는 사람.
제가 머랭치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똑똑할래, 똑똑할래.
무슨 액괴죠? 액괴 이름 설명해 주세요.
이거요? 유나콧 물 액괴.
액괴명은 그렇게 지으시면 안 되세요?
왜요? 콩당콩당 유나콧물 액괴.
왜? 아니 그만해봐.
눈 떠. 눈 떠.
떴어. 근데 자꾸 뜨래.
아, 어떡해.
유나야.
아, 유나 이 표정 되게 킹받고 귀엽다. 유나 이거 왜 이렇게 디토처럼 나오지?
주사하는 것처럼 나온다.
디토.
진짜?
유나야.
어, 어떡해, 잘못.
페퍼피나? 간지러.
아, 하지 마! 저쪽에 있어, 너 이제.
아니 싫어. 이거 어떡해.
야, 나 십삼 일
아니, 안주가 앞머리 잘라줘. 엄마 깜짝이야. 유나 찍고 있으면 말했어야지. 나 지금 얼굴 나왔잖아, 여기에.
개꿀, 개꿀. 어?
어? 너 화장 좀 진하기가 진해졌다?
유나 괜찮다, 오늘 얼굴이.
괜찮아.
얼굴 폼 괜찮네. 내일도 이렇게 해. 내일도.
Give me your money. Give me your money.
곧 우리를 돕는 일이라고 했던 말 기억나? 우리는 원래 사람이었는데 저주에 걸려서 그렇게 된 거였어. 우리가 마법에서 풀려날 수 있는 방법은 외모에 자신 없어하는 누군가를 예쁘게 변할 수 있는 도와주는 거였는데
감동받았어?
어, 그랬구나.
헐, 이게 지금 그릇이랑 숟가락에 말을 하는 것도 충격이었는데 사실은 사람이었다고? 왜 나보고 믿으라는 거야 지금?
아무튼 여름 찍자.
위에 위에.